여러분, 태어날 때부터 재물운이 강한 띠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황금빛 재물운 쥐고 태어난 띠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고 돈복 받아가세요. 첫 번째 띠는 예로부터 황금궁에 둘러싸인 기운을 가졌다고 합니다. 특히 장사와 사업운이 강해 손을 대는 것마다 황금으로 바뀐다는 말이 있습니다. 두 번째 띠는 현명한 결단력과 날카로운 직감으로 천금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재물이 들어오는 길목을 정확하게 보는 눈을 가졌죠. 세 번째 띠는 타고난 귀인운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아 자연스럽게 재물이 모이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. 마지막 네 번째 띠는 묵묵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꾸준한 노력으로 큰 재물을 이루는 진정한 부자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띠는 바로 호랑이띠, 소띠, 토끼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띠입니다. 하지만 커다란 재물운을 맞이하기 위해선 스스로의 노력도 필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여러분의 행운과 빠른 재물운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